네, 사미인곡으로 공부하는 한글 고문정자 쓰기 두 번째 시간입니다. 첫 시간에, 지난 시간에 했던 문구가 이몸 삼기실제 님을 좇아 삼기시니 한생연분이며 하늘모를 일이런가까지 했었고요. 오늘은 이제 이어서 나 하나 점어 있고 임 하나 날 괴시니 이 마음 이 사랑 견졸 때 노엽다까지 써보겠습니다. 나 하나에서 하나가 지금 쓰는데요. 하나는 오로지, 오직 이런 뜻이죠. 하나, 나는 오직, 그 다음에 이제 점어 있고인데, 점어는 젊어라는 뜻이고, 어, 나는 그래서 오로지 임을 위해서 젊어 있고, 지금 여기 점자가 어, 고문 정자의 특징을 잘 나타내는 그런 글씨입니다. 어, 이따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. 네, 점어 있고, 이자도 어, 이제 고문 표기이기 때문에 그냥 시옷 받침으로 되어 있는데, 뭐 현대 같으면 쌍시옷이겠지만 이자의 시옷 받침, 어, 요거요. 요것도 한번 이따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자도 마찬가지죠. 고자도 어, 고문에서 볼 수 있는 약간 특별한 그런 모양입니다. 나 하나 점어 있고, 나는 오로지 어, 임금님을 위해서, 임을 위하여 젊어 있고 이런 겁니다. 그 다음 임 하나 날 괴시니, 여기서 임은 뭐 임금님을 말한다고 그랬죠. 어, 작자인 송강 자신은 여인으로 표현을 하고, 임금님, 물론 선조 임금입니다. 임금님은 임으로 비유해가지고 천생연분 같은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. 네, 임 하나. 어, 다시 말합니다만 하나라는 게 하나둘 그런 하나가 아니고 오로지 임께, 나는 오로지 어, 임금님을 위해서 젊어져 있고, 임을 위해서, 임금님 역시, 임께서도 역시 날 하나를, 어, 나 하나를 괴, 날 괴신이죠. 예, 괴자가 좀 특별합니다만 잘 보시고, 괴다 하는 거는 이제 사랑한다 하는 말의 고어입니다. 옛날 말이죠.
그 다음 이어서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데 놓여 없다. 이 마음 이 사랑은 뭐 특별히 해설이 필요 없는 말, 뭐 지금 써도 얼마든지 쓸 수 있는 그런 말입니다. 이 마음 이 사랑. 네, 견졸 때, 견존다는 말은 견준다, 비교한다 그런 말입니다. 그래서 이 마음과 이 사랑은, 네, 그러니까 정철 자신의 어, 임금님을 위한 그 충정과 그 다음에 선조 임금님이 정철에 대해서 베풀어주는 그 사랑, 이런 거는 견줄 때, 비교할 때가 전혀 없다, 놓여 없다, 전혀 없다 이런 거죠. 이 마음 이 사랑 견줄 때 놓여 없다. 네, 여기까지 쓰고 이제 하나씩 하나씩 한번 또 짚어나가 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. 자, 하나씩 보겠습니다.
어, 뭐 기본이지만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요. 그래서 요 길이, 요 길이 같아야 되는데 고문 정자에서는 요 길이가 요거보다는 조금 약간 길게 했습니다. 그리고 어, 요것도 현대문 같으면 이렇게 딱 맞추지만 어, 고문에서는 요거보다는 약간 요게 좀 내려오는 경향으로 어, 그렇게 쓰면 되겠습니다. 천천히 한번 써보면 네, 네, 찍고요. 내리고 다음 쭉 내려서 약간 길게, 그 다음에 요거보다 약간 밑으로 이렇게 점을 찍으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하에서는 어, 내려긋는 선을 이제 이렇게 맞춥니다. 그래서 요 점의 끝, 요거 어, 이응의 여기 요 획 중간, 그 다음에 요 끝 이렇게 해서 맞춥니다. 근데 요 점과 요 점은 조금 다르죠. 어, 그래서 그걸 다시 한번 보면 이 점은 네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합니다. 다음 가로획은 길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응은 줄 잘 맞춰서 이렇게 하고, 그 다음에 요 점, 요 점은 이렇게 했다면 여기 이거는 물론 뭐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여기서는 이렇게 해서 약간 반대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점어 있고 젊어 있고인데요. 점어 있고의 어, 지읒이 어, 또 좀 현대문과 다르죠. 현대문 같으면 이제 점이 요 내려긋는 요 획이 여기에 이제 이렇게 있으면 보통입니다만, 이거는 위로 바짝 붙였습니다. 그래서 보면 가로 획하고요. 여기서 바로 옆으로 하고, 여기가 아니라 이 위에다가 바짝 붙여서 내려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음, 이 획 두 개, 가로 획 두 개를 요 내려긋는 획에 붙이고, 네, 이렇게 해서 쭉 내립니다. 다음 어, 현대문 같으면 역시 여기 받침이 있기 때문에 이 획을 좀 짧게 해야 되겠지만 고문에서는 뭐 상관없이 이 자음을 중심으로 해서 아래 위가 같거나 오히려 더 길게 내려오는 면 됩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점어 있고 이렇게 되겠습니다. 어, 그 다음에 있고, 여기 역시 어, 물론 이제 현대문에서는 여기 이제 사, 쌍시옷이 되겠지만 고문이기 때문에 그냥 시옷인데, 요 시옷 받침이 현대문이랑에 비하면 이게 약간 이쪽으로 가서 되게 돼 있죠. 그래서 만약에 현대문을 쓴다면 여기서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보통 했겠지만, 예, 다시 한번 써봅니다.
이응을 하고요. <clears throat> 쭉 내리고 받침에도 불구하고 여기가 절대로 짧아지지, 여기가 요 획이 짧아지지 않고, 여기 시, 시작하는 것이 어, 요즘 가운데가 아니라 약간 왼쪽에서 해서 이렇게 해서 쭉 빼고, 물론 이제 길게 못 뺍니다. 이쪽에 치우쳐 있기 때문에. 그 다음에 이 점이 길게 이렇게 됩니다. 네, 그 다음 어, 이 고자도 현대문 같으면 요거를 이제 붙이지는 않고요. 보통은 어, 그냥 이렇게 해서 이 정도까지 하고 어, 이렇게 이렇게 합니다만, 어, 고무, 이건 좀 너무 어, 떨어졌네요. 네, 이건 좀 많죠. 어, 고문이다 보니, 예, 물론 뭐 오건주 회원의 얘기입니다만 여기 이렇게 붙었습니다. 그리고 어, 현대문 같이 이게 좀 어, 받침이 없고 길이 짧은 거를 생각해서 넉넉하게 이게 아니라 받침이 없고 어, 요 길이가 짧은 거를 무시하고 어, 뭐 개의치 않고죠. 그냥 어, 그대로 했습니다. 그래서 보면 길게 내리고요. 그 다음에 내려긋는 획하고, 그 다음에 내려긋는 획과 기역의 끝 획을 붙여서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. 날 보면 날도 역시 어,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여기보다 여기 조금 더 내려오고요. 요 점이 어, 본래 이제 요렇게 요렇게 같습, 아, 같게 했습니다. 어, 받침이 있으면 요거를 좀 짧게 할 만도 한데, 에, 고문에서는 어, 상관없이 이거와 이 길이 같고 오히려 이 길이가 더 길게 할 수도 있고, 이렇게 해서 어, 요런 어, 전체적으로 보면 글씨가 이렇게 좀 길어졌죠. 네, 개의치 않고. 그러니까 고문의 특징은 긴 글씨는 길게, 길다는 게 이제 키, 어, 아래 위로죠. 그래서 키가 큰 글씨입니다. 키가 큰 글씨는 크게, 짧은 글씨라고 해서 키가 작은 글씨라고 해서 어, 억지로 키우지는 않는다는 거. 그래서 날짜도 한번 보겠습니다. 쭉 내리고요. 그 다음에 내려긋는 획 충분히 하고 점을 찍어주고 대리을을 이렇게 붙여서 아래 위로 많이 길어지는 뭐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. 그 다음에 괴에서도 마찬가지, 고자나 마찬가지로 현대문 같으면 여기 뭐 붙이지는 않겠지만 고문은 여기를 이렇게 끝까지 쭉 붙였습니다.
아래하자가 있을 때에 이 줄 맞추기는 약간 감각적으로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요거에 맞추는 게 원칙이지만, 어, 그냥 균형상 요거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하되 그래도 크게 보면 이 줄이 이렇게 같이 맞추는 걸로, 어, 그렇게 합니다. 사자의 에, 줄 맞추기도 마찬가지입니다. 줄이 좀 이렇게 접혀져 있는데요. 그래서 요 시옷은, 어, 이 점이 좀 넓게 이렇게 밖으로 나가서 감싸 안듯이 했고, 요 아우, 어, 아래아는 어, 라인을 이렇게 맞췄습니다. 다시 천천히 보면 위에 시옷은 그래서 쭉 아주 길게 쭉 갑니다. 시원하게 하는 거죠. 그 다음에, 어, 점은 또, 또 쭉 해서 늘씬하게 길게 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이 아래아는 요거보다는 약간 안쪽으로 해서 이런 정도로 합니다. 물론 요 점도 방향은, 어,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. 반대로 위를 쳐다보고 이렇게 해서 이제 이런 뭐 아래아도 물론 있습니다. 예, 랑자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줄을 이렇게 맞추고요. 요 길이, 요 길이 상관, 어, 받침에 상관없이 같이 맞추고, 오히려 요 길이 길 수도 있고요. 이렇게 됩니다. 네, 여기 지읒도, 어, 좀 유의해서 봐야 되는 글씨죠. 그래서 다시 한번 보면 가로획하고 여기 툭 튀어나온 요 부분에다가 시작점을 대고 이렇게 하고, 그러다 보니까 요거는 뭐 길어질 수가 없죠. 그 다음에 요 점은 이렇게 많이 이렇게 길게 이렇게 됩니다. 그 다음에 내려긋는 획하고요. 그 다음에 리을 받침. 네, 대자 역시, 어, 우리가 조금 유의해서 봐야 될 게, 이게, 어, 그냥 통상적으로 생각하면 이게 붙지 않아야 될 것 같습니다. 예를 들어서 흘림체 같으면 이제 이렇게 해서 조금 뭐 이렇게 한다든가, 어, 그렇게 되겠지만 여기선 이게 쭉 붙었습니다. 요 붙은 거를 좀 유의해서 하면 되겠습니다. 보면 천천히 보겠습니다.
붙이고요. 길게 이렇게 하고 여기서 내려긋는 획으로 디귿의 마지막 획을 딱 붙였습니다. 네, 사미인곡 두 번째 시간은 이렇게 마치고 어, 다음 시간에 이어서 계속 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